안녕하세요. 은다육입니다. 저는 지금 화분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십 킬로그램짜리 흙으로요, 하루 만에 이거를 뚝딱 만들어 버렸어요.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냐면은, 그 제가 화분, 아, 흙을 구입을 해다 놓고 잊어버리고 있었던 거예요. 흙이 있는지를 모르고 있다가 보니까 흙이 있어서 꺼냈더니 이게 흙이 오래돼서 다 굳었잖아요. 굳어서 그 제가 기존에 그동안에 만들던 방식대로 그렇게 물레 돌려가면서 이렇게는 도저히 만들어지지가 않네요. 흙이 굳어서 갈라지고. 그래서 이거 버리기는 뭐하고, 그래서 보니까요, 지금 예 <laughs> 이래요 다. 이렇게 제 갈라졌죠. 예, 심하죠. 근데 이거 갈라졌어도 얘를 구우면 그 깨지진 않거든요. 이대로 그냥 이렇게 갈라진 채로 이렇게 금간 채로 이렇게 구워져서 나오기는 해요. 예, 그래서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 이제 그동안 만들던 그 스타일이랑 완전히 틀려져서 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실 것 같은데, 이제 그런 사정이 있어서 예, 화분을 지금 예, 하루 만에 십 킬로그램를 이렇게 제가 다 만들어 버렸다는 거예요. 이게 이렇게 갈라질 바에는 갈-, 어차피 갈라지는 거 내가 한번 이렇게 문양을 이렇게 날카로운 걸로다가 이렇게 날카롭게 이렇게 그어서 또 이렇게 문양도 한번 예, 내봤고요. 네. 이 스타일 그대로 이렇게 아마 구워지면은 이런 것도 색칠을 조금 어떻게 잘 해놓으면 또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어떻게 엉겹결에 예, 화분이 예, 제가 의도하지 않은 화분 스타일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.
그래서 예, 한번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 한번 공유를 해드려 보는 겁니다. <laughs> 이런 것도 사이즈 되게 작아요. 사이즈 되게 작은 거, 이런 콩분, 예, 이렇게 해서 한번 그냥 손에 닿는 대로 그냥 대충 뚝딱뚝딱 그냥, 예, 아주 이번처럼 이렇게 화분을 또 이렇게 단시간에 이렇게 대충 만들기는 또 처음이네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은다육이었습니다.